뭐 보통 여기에다가 view, 그래서 여기 이렇게 조회수 이렇게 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아마 이렇게 하다가 안 되셨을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시도를 했다가 안 되셨을 겁니다. 자, 그 이유는 뭐다? 자, 이 view라는 변수는 우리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 하나만 존재하죠. 근데 조회수라는 건 게시물마다 뭐 1번 게시물, 2번 게시물, 3번 게시물 각각의 게시물마다 조회수 정보를 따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내가 1번 게시물을 봤다고 해서 2번 게시물의 조회수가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조회수라는 정보도 어디에 있어야 된다? 게시물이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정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조회수를 하나만 만드시면은 각 게시물의 조회수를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게시물마다 각각 가지고 있어야 되는 데이터는 어디에 추가해야 된다? 우리가 앞으로 게시물을 article로 표현을 하기로 했으니까 그죠? 게시물에 정보 하나 더 추가가 되면 여기에 추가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게시물 조회수는 숫자죠, 숫자. 증가하거나 감소해야 되니까 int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카운트로 할까요? count, hit라고 해도 되고 view라고 해도 되고. 자, 저는 히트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조회수고요. 자, 요거 하나 추가됐으면은 이제 우리가 게시물을 만들 때 조회수도 필요하니까 생성자를 다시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다가는 getter setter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히트에 대한. 자, 됐고요. 그러면 테스트 데이터 만들 때 이제 new Article 쪽에 에러가 나실 거예요. 조회수가 없으니까. 이제 다섯 개를 집어넣어야만, 생성자에다 다섯 개를 집어넣어야만 생성이 되는 거니까 끝에다가 조회수는 최초에 만들 땐 0으로 시작하면 되죠. 자, 뭔가 이상하네요.
자, 히트가 먼저 앞에 와서 그 순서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Get current date가 여기로 와야겠죠. 그래서 이 앞에다가 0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세 개의 게시물이 각각 자신의 조회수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고 처음에 그냥 0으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테일을 할 때 이 조회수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죠? 그럼 디테일 쪽으로 가야겠죠. 자, 여기네요. 자, 게시물이 없을 때는 조회수를 올릴 게 없으니까 넘어가고 요 아래에다가 실제로 이제 우리가 상세 조회를 할 때 그 게시물을 인덱스를 찾아서 뽑아오죠. 이 녀석이 우리가 상세 보기를 할 게시물이고요. 얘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하나 추가가 됐죠. 조회수. 그래서 조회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 디테일을 하게 되면은 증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0으로 나오겠죠, 조회수가. 테스트 해볼까요? 자, 여기도 여러분 0으로 해주셔야 돼요. Add 하실 때도 최초로 만들 때는 조회수가 0이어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디테일에서 3번을 보겠습니다. 조회수가 지금 제가 들어왔으니까 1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안 올라갔죠? 그러니까 출력을 하기 전에 조회수를 먼저 올려줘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력하기 전에 요쯤에서 조회수 한번 올려주면 되겠네요. 자, 조회수 증가를 시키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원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조회수를 먼저 가지고 와요. 원래는 article 뭐 hit 이렇게 가져와서 이걸 뿔뿔 이렇게 하고 싶겠지만 이 direct로 접근이 불가능하죠. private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존재하는 히트를 get hit로 먼저 이렇게 가져오시는 거죠.
여기에다가 1을 증가시켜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플러스 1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증가시킨 값을 다시 어떻게 해야 되죠? 이 article의 조회수로 재조정해야 되죠. 재설정해야 되죠. 마찬가지로 article 점 hit 이렇게 하고 싶겠지만 안 되죠. 그죠? 우리가 hit라는 변수에다가 값을 넣을 때는 setter를 사용하셔야 된다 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set hit 이렇게 증가를 시켜주시면 된다. 네, 그래서 조회수가 1 올라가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디테일 한 번 더 할까요? 그래서 조회수가 증가가 합니다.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여러분 이제 근데 이 조회수라는 게 결국 그 뭐죠? 이 article 안에 있는 이 히트라는 변수의 값에 저장이 되고, 이 값을 뭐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더 좀 괜찮은 방법은 이 article이라는 객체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변수의 값을 다른 객체가 와서 수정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변수는 자기가 컨트롤하는 게 좀 더 좋지 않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 히트라는 이 article이 가진 히트 변수를 1 증가시킬 때 차라리 여기서 함수를 하나 만드시고요. Increase hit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히트를 증가시켜라 라는 뜻이죠. 조회수는 1씩 증가돼야 되니까 자, this.hit 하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히트죠. 여기서 뿔뿔 활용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그 article 객체는 이 increase hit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조회수 정보를 일씩 증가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함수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이 article한테 이렇게 조회수를 증가시켜라 라고 시키면은 이게 더 깔끔하죠. 그죠? 자, 그래서 위에 게 좀 더 여러분들 그 직관적으로 이해하기는 편할 수 있는데 밑에 방식이 좀 더 그 뭐랄까 명확하죠. 그죠? 명확하고 나중에 여기서 히트를 이렇게 고쳐버리면 코드가 많아졌을 때 이 article의 히트가 문제가 생기면요, 이걸 막 찾아다녀야 되거든요. 히트가 어디서, 조회수가 어디서 바뀌었는지 그 조회수를 변경하는 코드를 찾아다녀야 되는데 웬만해서 이 article이 가지고 있는 변수가 연산되거나 뭔가 처리되어야 할 때 여기에다 모아두시면은 "어, 이거 히트에 관련된 거네" 하면 어차피 이 히트는 article 클래스 안에서 다루겠지 라고 하면서 여기 이 클래스만 뒤져보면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딱 발생했을 때 문제 지점을 딱 그 범위를 좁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내가 board app도 봐야 되고 article도 봐야 되고 두 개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article 한 클래스 안에서 내가 모든 문제를 이 영역 안에서 좁혀가지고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